안녕하세요. 예. 앞으로 여러분하고 경찰학개론을 같이 공부해 나갈 김형섭이라고 합니다. 이름 미리 써놨어요. 형섭. 예. 자, 여기 있는 강사는 어떤 사람이냐? 예. 현재 저 지방의 대학에서 경찰학개론 강의를 하고 있고, 또 원래 그 행정법도 강의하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. 그리고 현재 현직 경찰시험 합격한 사람들 충주에 가서 교육받죠? 충주 중앙경찰학교에서 경찰작용법이라는 과목으로 또 강의를 이제 담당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 자, 경찰학개론이라는 과목, 그 어떻게 출제되고 그 출제의 흐름, 어디 부분을 공부해야 되고 어디가 꼭 나오는 영역인지 포인트가 어딘지 누구보다 잘한다고 감히 자부할 수 있어요. 응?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저를 믿고 경찰 공무원이 되겠다 하는 의지만 여러분들이 확고하다면, 저를 믿고 따라온다면 내년 빠르면 내년 하반기 시험에 합격해서 후년 2017년에는 여러분하고 중앙경찰학교에서 만날 수 있을 거예요. 응? 여러분들이 나한테 경찰학개론 수강하고 공부하는데 중앙경찰학교에서 딱 얼굴 맞닥뜨리다, 아, 얼마나 반가울까요? 예, 그걸 한번 기대하면서 여러분과 같이 열심히 공부해 보고자 합니다. 자, 본인 소개는 이 정도로 하고, 우리 더배움 사이트 여러분들이 들어오셨죠? 이 사이트에서 앞으로 제 강의, 경찰학개론 강의 어떻게 진행이 될까? 우선 교재는 가장 최근까지 올해 법 개정이 많이 됐어요. 최근까지의 법 개정 등을 반영해서 지금 마지막 편집 작업 진행 중이에요. 그래서 이달 10월 23일까지는 이제 교재가 출간될 예정이고, 바로 10월 마지막 주, 그 다음 주부터 강의가 촬영이 돼서 여러분들 아마 11월 첫째 주부터 저를 경찰학개론에서 만나게 될 겁니다. 자, 그렇게 예정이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우리 더배움 사이트와 관련해서 이제 이렇게 강의한 걸 지금 이렇게 인강 찍은 거를 이렇게 올리기도 하지만, 한편으로는 우리 더배움 사이트는 또 뭐를 하냐면 실제 강의실에서 우리 학생들 같이 대면 접촉하면서 오프라인 강의도 병행하게 예정이 돼 있습니다. 그것도 11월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데, 그 오프라인 강의도 아마 이렇게 이제 찍어서 올릴 거예요. 응? 그러면은 왜 똑같은 경찰학개론 과목 강의 그리고 똑같은 강사분이 이렇게 강의하신 걸 하나는 실강해서 찍어서 올리고 또 하나는 인강만 이렇게 이제 학생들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강의한 거 찍어서 올리고, 이게 뭔 차이가 있느냐? 아, 90%는 같아요. 90%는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이 학생들 없는 상태에서 그 강의한 거는 조금 뭐라 그럴까요? 제가 이제 여러분들을 직접 대면하지 않는 못하는 상태에서 소통을 이렇게 못하죠. 그런 상태에서 일방적으로 이제 전달만 하잖아요. 그게 조금 부족한 측면이 있어요. 그 시간의 제약도 있어서 마음 좀 충분히 설명을 조금 못하는 부분도 있고, 그렇다고 뭐 허접하게 빠뜨리는 건 아닌데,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실강이란 걸 해서 그 실강 시간에는 이제 소통하면서 학생들의 강의 내용에 대해서 반응이 어떤가 이런 것도 봐가면서 좀 더 부연 설명하고 더 자세히 설명할 부분은 더 이해가 될 때까지 더 설명을 하고, 또 그 뭐 문제 연습도 조금 더 많이 할 수 있고, 뭐 이런 그 차이점이 한 10% 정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것을 필요성을 느끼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만들어서 또 실강도 하고 또 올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먼저 이제 아마 먼저 접하게 되는 부분은 인강을 아마 접하게 될 거예요. 그죠? 그냥 이렇게 일방적으로 우리 이렇게 학생들 없는 상태에서 제가 전달해 드리는 내용을 듣는 요거를 듣고, 어떤 분들은 요거만 갖고도 나는 할 수 있겠다 그러면 뭐 그렇게 하셔도 되지만, 예, 조금은 더 뭐 상세하게 조금 내가 부족한 것 같다, 아무래도 이렇게 대면하면서 뭐 질문도 하고 뭐 이렇게 과정을 다뤄보고 싶다, 이렇게 되면 또 그쪽으로, 예? 이렇게 돼요. 그리고 또 여러분들 그 인강만 듣는 거하고 실강하고 또 여러분들 입장에 차이가 또 있을 수 있어요. 뭐가 있냐면 인강은 나태해지기 쉬워요. 그죠? 책에 이게 이거 뭐 오늘 못 들어도 내일 들으면 되지, 모레 들으면 되지, 뭐 이렇게 되다 보면 한번 이게 이렇게 뭐 이렇게 늦어지기 시작하면, 나태해지기 시작하면 이게 이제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돼요. 인강이 좋은 점도, 그냥 인강만 이렇게 듣는 게 좋은 점도 있지만 그거는 의지와 노력이 아주 강해야 돼요. 예? 반면에 이제 실강 이런 거는 현장에 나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자기를 스스로 관리, 외부의 힘을 조금 빌리는 거야. 내가 나가야만 된다. 응? 이런 걸 통해 자기를 통제할 수 있는 측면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아마 우리 이 더배움 사이트에서 실강을 개설하는 목적도 그런 자기관리적인 측면, 그래서 합격생을 좀 더 많이 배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위한 목적도 아울러 있다. 뭐 이런 점. 그래서 그거를 잘 그 사이트에서 실강에 관한 얘기, 그 다음에 그냥 실강이 아닌 이렇게 대면하지 않는 상태에서 강의, 요걸 다 여러분들이 비교해보고 또 그 검색해보고 문의해보고 잘 자기에게 맞는 걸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그렇게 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교재는 10월 23일까지는 출간되고 강의는 10월 말부터 시작해서 11월 첫째 주부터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 있다. 그리고 저를 믿고 따라와 주면 된다. 그래서 경찰학 개론이 여러분들이 합격을 하는 데 있어서 경찰 공무원 시험 합격하는 데 있어서 아주 효자 과목, 평균점을 확 높여주는 디딤돌 과목이 될 수 있도록 급속, 어느 부분 어떻게 공부해라, 응? 부분 부분만. 원래 경찰학개론 양이 좀 많아요. 양이 많은데 이번에 시험에 별 연관성 없는 부분들은 많이 제외하고 집중적으로 시험에 연관된 부분 위주로 강의를 합니다. 교재를 꾸미고. 자, 항상 느끼는 거지만 강사가 아무리 훌륭하고 아무리 노력해도 이거는 큰 비중을 차지하지 못합니다. 뭐가 중요하냐? 본인의 노력이 중요해요. 본인이 경찰 공무원 되고자 하는 확고한 의지, 그리고 그 얼마나 그 의지가 있으면 이제 노력을 하게 되거든요. 그 노력이 있느냐가 좌우하는 거예요. 전달하는 걸 여러분들이 충분히 받아 먹어야 돼. 응? 그 복습, 그러니까 받아들이려는 자세와 복습하는 노력, 이게 없으면 다 말짱 도루묵이에요. 응? 그래서 네, 중앙경찰학교에서 그 합격한 학생들 보면 야, 그 대단하죠. 응? 그 경찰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그래도 노력을 해서 거기를 와서 앉아 있는 거예요. 앉아 있는데 또 이제 그 훈련도 받지만 또 법 과목 뭐 이론 공부 더 하고 이제 인관이 되는 건데, 야, 그래서 부럽습니다. 여러분들이 꼭 그 자리에 같이 앉아서 대면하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조금 아까 한 말 조금 더 붙이면 본인의 노력, 의지가 가장 중요한 것이며, 우왕좌왕 누가 뭐라 그런다, 어디가 좋다, 뭐 우리 소위 그 뭐 수험가로 알려진 노량진 있잖아요. 노량진 수험가. 예, 거기 가서 짱 박혀서 뭐 1년, 2년 붙어 있으면 꼭 합격할까요? 그냥 합격시켜 주나요? 아니에요. 어딜 가든지 본인의 노력과 의지가 중요한 거죠. 예? 근데 그걸 몰라. 저도 이제 아까 지방에서도 강의한다 그랬죠. 그래서 예. 일부 학생들은 뭐 노량진만 가면 다 합격이 되는 줄 알아. 아유, 절대 아니에요. 돈만 낭비하고 시간만 낭비하고 허송세월. 놀기 좋고, 예? 막 열려 있습니다. 예? 천국이 천국, 놀기에는 천국이에요. 예? 예. 그런 거보다는 자, 우리 이 배움 사이트 믿고 따라오면, 예? 믿고 따라오시면, 예, 똑같습니다. 저도 다 노량진 학원 강의하고, 예? 다 학원가 다 해봤어요. 어딜 가서 하든, 예, 그 본인의 의지가 중요한 거지 그거는 그렇게 영향 주는 게 아니다. 다시 한번 강조하니까, 예, 믿고 따라와 주면 될 것입니다. 자, 앞으로 11월 달 강의 열릴 때 여러분하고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